자, 가보겠습니다. 어, 뭐야? 치속? 아, 페리 요즘 치속 어 드는 사람 못 봤는데. 아, 근데 이번 판 그랩하기 빡세겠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필이라서. 오우씨. 아니 이거는 플 안 썼으면은 대재앙 시작이라 각을 그냥 괜히 줬다. 진레오나가 되게 저게 매서워요.
퍼스트 블러드.
오케이, 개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웨이브 좋고 킬도 먹고. 레오나는 딱 들어왔을 때 아차 싶었을 거야. 이게 왜 이득이냐면 웨이브가 다 박혀가지고 우리 원딜 씨에스 먹는데 컨디션이 좋단 말이죠. 진이 만약에 집을 간다? 그럼 또 이제 라인 손해보고, 그리고 우리는 계속 푸시되니까 여러모로 장점이 많죠. 예, 힐도 빠지고 점화도 빠짐. 게다가 개이득 봤다, 그죠? 이야, 이러면 더 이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펠령 총 쏴! 아우, 어! 어, 미안. 아니, 풀 쓸 줄 알았나.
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좋다. 신속신 가야겠다. 레오나 빙결에다가 진 그 덫까지 슬로기가 좀 빡세거든요, 애들. 어, 집 가고 싶지 않은데? 더 하자. 뭐 육 레벨인데. 어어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실수했는데 나이스다. 일단 봇이 이기고 있어서 로밍은 안 가고, 어, 뭐 전체적인 상황 미드가 좀 말린 거랑 top 반반인데 조금 퀸이 우세한 거? 퀸이 사실 주도권 많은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상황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아펠이 잘 크고 있으니까 나중에 싹 다 잡아내면 되겠는데? 자가로 서폿에게 씨에스는 황금 같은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거라 한 방울도 남기면 안 되는데 남겨버렸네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내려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 이악 물고 땡겨오는 거 좋았죠? 아, 랜턴 저거 확대해가지고 클릭하면 탈 수 있거든요? 그거 하시려고 하다가 실패하셨나봐.
어디로 쉬려고? 아, 잠깐만. 아, 그래. 어, 야! 야, 우리 팀 뭐야? 왜 다섯 명이야, 갑자기?
적을 처치.
아니, 분명히 두 명이었는데? <laughs> 너무 좋네요. 아, 미안해. 좀 늦었어.
제압되었습니다.
깔끔하게 다이브까지. 야, 지방가기 잘했다, 그죠? 와, 광해 미덕이? 광해 미덕이 시불. 좀 버텨줘야 될 때는 이것만큼 좋은 템이 없기 때문에 바로 가자고. 솔라리도 좋은데 미덕은 나 혼자 버텨야 될 때 좋아요. 그러니까 앞에서 내가 어그로 끌고 우위점 볼 때 가끔씩 막 카서스나 미포 이런 친구들 만나면은 솔라리가 좋은데 그거 아니면은 뭐 예측. 나이스! 와! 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막아줄게. 어우, 버텼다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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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나 갈게. 하지만 우리 팀 딜은 충분해.
생존
어, 야, 나필이 강아지들 이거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이러면 괜히 했네. 자, 천천히 하자고. 어, 리븐 형 보여주는 거야? 매드무비? 매드무비 틀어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꺼주세요. 어, 되게 멋있게 사사사사삭 해가지고 이제 어? 멋진 모습 보여줄 것 같았는데 신개념 앞에를 보여주마. 아우, 제발. 왜 나 만날 때, 왜 나 만날 때 신개념 앞에 이런 걸 한다는 거야? 평상시에 하던 거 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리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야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이가 없어, 친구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럭스 야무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, 지렸고. 아우, 이 강아지 진짜. 아우 씨.
일로와! 오! 또 강아지 드디어 잡았네. 너 또 뭐야? 넌 또 뭐야, 진! 아, 미니언 진짜! 왜 이렇게 막아주는 게 많아? 바로이나 갑시다. 퀸 일로와. 나 죽을게. 집에서 만나, 얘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바로 먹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한번 사소해. 안녕하세요. 어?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측 성공.
더블 킬.
에레! 오히려 좋아.
도저히 막을 수
딱대. 오케이, 아펠존이다. 퀸도 일로와. 같은 미니언 일로와. 아우! 잘못했어요. 어? 오히려 좋아. 아펠이 마무리해주면? 아펠! 그렇지!
quadra kill.
짜잔! 홍! 홍!
소환사.
너무 좋았다, 그죠? 아, 이번 판 맛있었다, 그죠?